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연입니다. 안녕. 오늘은 또 favorite 아이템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가을 favorite템이랑 최근에 샀던 쇼핑템 그리고 신상 아이템들까지 제가 최근에 잘 쓰고 있는 아이템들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도 예쁘고 재밌는 아이템들 많이 많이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. 그럼 시작할게요. 우선 첫 번째 아이템은 이 브러쉬인데요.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 최근에 눈썹에 대한 질문을 진짜 많이 받거든요. 뭐 DM으로도 그렇고 눈썹 어떻게 그렸는지 사용한 제품 뭔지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때마다 제가 눈썹을 요즘에 쉐딩으로 그린다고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. 그래서 질문이 많았으니까 이거부터 먼저 소개하고 넘어갈게요. 이 브러쉬로 요즘에 눈썹을 그리는데 제가 최근에 이걸로 계속 눈썹을 잘 그렸는데 얘를 잃어버린 거예요. 못 찾고 있었는데 얘가 없는 동안 다른 이런저런 브러쉬들 다양한 걸 써봤어요. 근데 진짜 이거만큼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다시 찾고 진짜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. 이게 진짜 눈썹 그릴 때 섀도우나 뭐 쉐딩 이런 가루로 눈썹 그릴 때 이거만한 게 없더라고요. 이런 브로우 브러쉬들이 너무 얇아서 채우는 게 답답하게 그려지거나 너무 딱딱해가지고 막 살이 아프거나 그런 브러쉬들이 있거든요. 얘는 뭐 두께나 이런 것도 딱 적당하고 이게 생각보다 색깔도 잘 채워지면서 되게 부드러워요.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렇게 눈썹 쉐딩 같은 걸로 그릴 때 정말 정말 잘 사용해주는 브러쉬입니다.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. 피카소 콜레지오니 302번 브러쉬. 쉐딩 뭐 투쿨포스쿨이나 릴리바이레드 이런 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묻혀가지고 그냥 이렇게 채우고 브로우 펜슬로 빈 부분만 채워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부드러운 걸로 탁 채워주고 그 다음에 사용하는 게 이 에스쁘아 브로우인데 진짜 요즘 저의 favorite이에요. 너무 잘 샀다고 생각하고 예전에 뭐 왓츠인마이백 이런 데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진짜 브로우도 요즘에 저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. 되게 잘 그려지는데 잘 그려지는 브로우들이 보통 잘못하면 짱구되거나 시커매지거나 막 떡지거나 뭉치거나 이런 애들이 많은데 얘는 떡지거나 뭉치지도 않고 잘 그려지는데 되게 사각사각 드라이하면서 샥 샤프하게 잘 그려지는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요 뒤에 스크류 브러쉬도 정리가 잘 되면서 요거가 너무 힘이 세면 살도 아프고 그려놓은 게 너무 다 벗겨져가지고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또 딱 적당하고 일단 이 브로우 여기가 색깔도 괜찮고 이런 꼬리 부분에 정리를 딱 다듬어줘야 되는데 이게 진짜 딱이에요. 4호 애쉬 브라운 컬러거든요. 이게 딱 쿨 톤 분들한테 적당한 컬러인 것 같아요. 무슨 그레이 뭐 이런 거 있지 싶은데 그건 또 너무 어두워 보이고 이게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눈썹 앞머리에 이렇게 한 올 한 올 심어주기에도 괜찮더라고요. 진짜 추천드립니다. 처음 눈썹 그릴 때도 꼭 쓰고 가방에도 막 들고 다니면서 수정해주고 애교살 그림자 덧칠해서 수정해주기에도 괜찮고 만능으로 괜찮아가지고 요즘 제 최애 브로우예요. 없으면 이거 어디 갔냐면서 미친 듯이 찾는 그런 아이입니다.
이렇게 하고 그 페리페라 애쉬 브라운 브로우 카라랑 투쿨포스쿨 모던 그거까지 하면 제 눈썹 완성입니다. 이런 재질로 눈썹을 그릴 수 있어요. 그 다음은 또 환절기를 맞아가지고 제가 최근에 잘 쓰는 스킨케어템들을 소개해드릴 건데 가을 겨울에 쓰기 좋은 앰플을 먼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피부 장벽 케어라는 게 모든 피부 타입이 정말 중요하게 고려해야 되는 요소이기 때문에 튼튼한 피부 장벽 케어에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바로 앰플엔 세라마이드 샷 앰플인데요. 제형은 이렇게 쫀쫀한 우윳빛 제형이에요. 추워지고 나서 얼굴이 자꾸 땡긴다 느끼시는 건성분들 특히 주목해주셔야 하는 게 얘를 바르면 이런 느낌으로 얼굴에 정말 수분이 가득 차서 쫀쫀해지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
피부에 당김이 뭐야?
여러분 피부 장벽 개선에 세라마이드란 성분이 되게 좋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피부 타입에 상관없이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 피부 속 수분도 쉽게 줄어들고 점점 건조하고 거칠어지거든요. 최근에 날씨도 확 추워지고 이러니까.
건조해서 각질 파티 일어나고 얼굴이 막 땡기는 게 확확 느껴지면서 내 피부가 지금 많이 민감해지고 약해졌구나 이런 느낌이 저도 좀 들었었어요.
근데 이 세라마이드 샷 앰플에 제품 이름처럼 피부 장벽 개선에 특화돼 있는 세라마이드 성분이 한가득 들어있거든요. 꾸준히 발라주다 보니까 피부가 건강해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얘가 메이크업 전에 써주기도 진짜 좋은 게 건조한 피부에 발라주면 각질 들뜨는 거나 건조함, 당김 이런 것도 다 잡히고 화장 전에 사용해도 베이스 밀리거나 뜨는 거 없이 쫀쫀하게 잘 달라붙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나이트 케어 할 때도 막 듬뿍 발라주고 자면 다음날 아침까지도 완전 촉촉하게 유지되면서 찬바람 막 맞고 마스크에 얼굴 쓸려가지고 빨갛게 된 얼굴 진정시켜주기도 너무 좋더라고요. 유수분 밸런스도 맞춰주는데 약산성이라 순하기까지 해가지고 아무거나 막 잘 못 쓰시는 그런 분들도 걱정 안 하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듬뿍 흡수시키고 나도 피부가 되게 편안한 느낌이더라고요.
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잡아줘야 뭘 해도 화장도 잘 먹고 건강해 보일 수 있는 것 같아요.
저는 이 제품 테스트하면서 진짜 열심히 발랐거든요. 장벽이 튼튼해지니까 뭔가 피부가 전체적으로 건강해지는, 좀 탄탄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
장벽 케어랑 보습 케어를 같이 해주니까 결도 같이 보들보들해지는 느낌도 있었어요.
효과가 짱짱한 앰플인데도 가격은 저렴하지만 용량도 이렇게 100ml나 돼가지고
얼굴뿐만 아니라 건조하다 싶은 모든 부분에 다 발라도 부담 없이 팍팍 발라주기 너무 좋더라고요.
앰플에는 특히나 앰플 전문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라서 제품을 써보면 아 여기 진짜 앰플 맛집이구나 이거 느껴지실 거예요. 순하고 촉촉한 데다 누구나 쓰기 좋은 앰플이라서
후기 보면 막 N년째 정착하고 엄청 여러 통 재구매하시는 그런 분들 간증 후기도 되게 많더라고요.
궁금하신 분들은 올리브영 온라인몰에도 입점돼 있으니까 올영 어플에서 한번 구경해보시고 용량이 30ml짜리도 있으니까 그걸로 먼저 테스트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이렇게 추워진 날씨 딱 쓰기 좋은 보습 짱짱 앰플로 이거를 추천드릴게요.
그 다음 요즘 favorite 아이템은 스킨케어를 소개시켜드린다고 했잖아요. 바로 이거 스킨앤랩 베리어덤 인텐시브 크림입니다. 이거는 제가 예전에 광고도 진행했던 제품인데 전혀 그런 거 관계없고 여전히 잘 쓰고 있어서 또 가져왔어요. 얘가 이렇게 딱 추워졌을 때 사용하면 딱이거든요. 딱 추워졌다 싶으면 꺼내는 그런 크림인데 이거를 한 통 다 써가지고 또 새 거를 꺼냈어요. 근데 또 한 요 정도 썼는데 알갱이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건데 좋아하는 이유가 촉촉하기도 촉촉하고 건조함을 잡아주는 것도 되게 기능이 좋거든요. 결정적으로 얘를 쓰면 얼굴이 진짜 보들보들해져요. 저 앰플엔이랑 같이 쓰면 진짜 거의 밤에 잘 때 팩하는 느낌으로 얼굴이 아침까지 땡기고 그렇지가 않아요. 제가 최근에 약간 추워지기도 하고 나이가 들고 있어서 그런지 웃길지 모르지만 진짜 예전이랑 피부가 다른 게 확실히 느껴지거든요. 예전보다 더 땡기고 가을이 오는 걸 얼굴이 느낀다 해야 되나? 이 조합은 진짜 극강의 짱짱 쫀쫀 그런 조합이라 가지고 얘네를 이렇게 듬뿍 발라주면 땡길 수가 없어요 진짜. 그래서 얼굴 나 진짜 땡겨 죽겠다 미치겠다 하는 그런 분들 있잖아요. 두 개 진짜 추천드려요. 듬뿍 바르고 자면 얼굴이 보들보들해져요. 그래서 딱 추워졌을 때 사용하면 정말 딱이에요. 손이 막 건조하고 따가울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손에도 발라주면 거의 하루 만에 다 없어지고 너무 좋아요. 1년 가까이 잘 쓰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환절기 겨울 스킨케어템으로 정말 추천드립니다. 그다음은 제가 오늘 바른 네일인데요. 여러분 이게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대박이에요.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어. 그냥 이렇게 보면은 저게 뭐야? 보라색이고 너무 약간 좀 난해해 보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막상 바르면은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냥 투명한데 펄만 있는 그런 느낌인데 두 콧, 세 콧 정도 바르면은 실제로 보면은 되게 보랏빛이 돈다 해야 되나? 실물이 안 담겨요. 너무 예쁜데 그냥 손톱에 오로라를 뿌려놓은 것 같아. 이게 진짜 너무 예쁜데 아우 안 담긴다 안 담겨 이런 느낌인데 하나도 안 담기네. 진짜 실제로 발라놓으면 너무 예뻐서 보면서 감탄만 하게 되는 그런 정도예요. 그냥 이렇게만 보고 너무 난해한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손톱에 발라보세요. 계속 이렇게 내 손톱만 보게 되는 나를 발견할 거예요. 이렇게 내 손톱에 담긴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실물이 훨씬 예뻐. 이런 옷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죠. 쿨톤 분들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다른 거 바르고 그 위에 발라도 예쁠 것 같고 단독으로 한 두세 콧 정도 발라도 진짜 예쁘거든요. 그리고 투명한 느낌이라서 잘 못 발라도 좀 삐고 나도 괜찮아요. 이렇게 손을 쓱 닦아내고 너무 쉽게 바를 수 있거든요. 아무튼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니까 꼭 사서 발라보세요. 그 다음은 요즘에 되게 빠져있는 향수인데요. 티슬로우라는 향수예요. 처음에 별로 크게 기대를 안 했거든요. 그냥 한번 뿌려보고 나갔어. 근데 계속 나한테 너무 좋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. 자꾸 더 뿌리고 싶은 뭔가 유니크한데 부담스럽고 그렇지도 않고 좀 독특하면서 그렇다고 막 너무 유니크, 너무 독특 이런 느낌이라서 약간 호불호 갈릴 만한 그런 향도 아니고 제가 생각하기에 호불호 안 갈릴 것 같은데 아무튼 제 기준에 너무 좋은 향이거든요. 딱 가을에 너무 잘 어울리는 비싼 브랜드의 향수가 많은데도 계속 이거에만 손이 가더라고요. 그냥 편한 옷? 그런 옷에도 너무 잘 어울리고 맨투맨, 조거 팬츠 이런 거 입고 뿌리면 잘 어울리면서 맡고 있는 내가 너무 기분이 좋아. 요즘 제 one pick 향수예요. 진하게 우려낸 홍차? 티 같은, 진짜 이 이름이 티잖아요. 홍차 티 같은 그런 향인데 black tea, pine, cedarwood 이렇게 적혀있어요. 홍차 한 모금 입안 가득 퍼지는 솔숲, 달 가득 찬 밤, 차분히 스며든 스모키 아로마. 홍차, 솔숲, 베르가모, 흙, 아로마 이게 진짜 어울리는 약간 우디, 홍차스러운 그런 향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. 이건 선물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요즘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수 추천까지 한번 해봤습니다. 또 향기템 하나를 추천하자면 요거는 너무 좋아하는 핸드크림인데요. 에이딕트 제품이에요. 제가 예전에 여기 뭐 향수나 이런저런 제품들 여러 번 추천해드렸던 걸로 아는데 얼마 전에 써보고 진짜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핸드크림 바르는 거 좀 귀찮아하는데도 들고 다니고 싶은 그런 향이, 발향력도 좀 괜찮은 편이고 이거를 밤에 바르고 잤는데 다음날 아침까지도 손에서 이거 향기가 나더라고요. 너무 좋아요. 이거 완전 그냥 머스크 정석 같은 그런 향이거든요. 근데 여기 에이딕트 머스크 향들이 대체적으로 다 좀 좋아요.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파우더리한 머스크 그런 향이거든요. 이게 또 심지어 이렇게 되게 얇고 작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런 가방에 이렇게 쏙 넣어 다니기 너무 좋고 자리 차지를 별로 안 해요. 보시면은 거의 립스틱만 하죠, 두께가. 길이만 조금 더 길다 뿐이지 진짜 얇죠. 보통 핸드크림이 요거 한 2배 정도 되거든요, 두께가. 그냥 진짜 가방에 넣어 다니기 너무 딱인 거지. 저처럼 이렇게 미니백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립니다. 크기 이런 거 떠나서 향도 너무 좋고 보습감도 괜찮아가지고 수시로 들고 다니면서 발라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추드리는 핸드크림이에요. 케이스도 그냥 되게 심플하고 감성적이게 이런 느낌. 그 다음은 제가 최근에 산 캔들을 보여드릴 건데 바로 이 탬버린즈의 캔들이에요. 전혀 살 생각도 계획도 없던 제품인데 인터넷 보다가 이게 너무 좋다는 떠돌아다니는 그런 글을 보게 된 거예요. 향 이름이 코쿤 머스크예요. 왜 코쿤 머스크인지 모르는데 코쿤 그런 약간 잘 꾸미는 유니크한 그런 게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향이에요. 이름에 머스크가 들어가가지고 저는 또 머스크 처돌이니까 머스크? 그럼 뭐 안 맡아보고 그냥 사! 좋다니까 그냥 사! 이러고 맡아보지도 않고 그냥 인터넷으로 샀어요. 근데 처음에 이거 딱 와가지고 맡아보고 약간 충격받았어요. 파스 냄새가 나는 거예요. 지금도 이렇게 코를 이렇게 딱 박고 막으면 진짜 좀 파스 냄새같이 특이하면서 코를 찌르는 강한 듯한 그런 향이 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아직도 얘한테 약간 적응이 덜 됐어요. 약간 약 냄새? 그런 냄새 나거든요. 진짜 독특한 향이에요. 약간 갬성 쩌는 소품샵 가면 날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. 한남동이나 성수동 이런 데 갬성 진짜 쩌는 어두컴컴한 소품샵 그런 데 날 것 같은 향인데 일단 이게 되게 예쁘잖아요. 같이 온 이 박스도 되게 예뻐요. 이렇게 갬성 그 자체. 요 위에 올려놔도 예쁘고 진짜 감성적인 요즘 느낌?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선물하기도 괜찮을 것 같고 난 좀 갬성 챙긴다. 약간 이런 유니크하면서 독특한 머스크향 방에 한번 놓고 분위기 즐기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거는 뭐 favorite템까지는 아니고 그냥 최근 쇼핑했다 이런 템으로 보여드립니다. 좀 푹 파여있는 그런 재질이에요. 이 정도 사이즈인데 실제 초는 이 안에 있는 이 조그만 애 그냥 놔두기만 해도 이렇게 방문 닫아놓으면 방에 퍼져가지고 불은 안 켜봤어요. 그냥 이렇게 둘 것 같아요. 장식용 겸 그냥 이렇게 놔둬도 향 나니까 약간 인센스 같기도 하고 파스 냄새 같기도 하고 근데 뭐 패키지 마음에 들고 해가지고 어찌저찌 잘 쓰고 있어요. 그리고 그 다음은 최근에 또 산 쇼핑 아이템. 릴리바이레드의 Wish You Cool이거든요. 엄청 예전에 혜림쌤이 메이크업 영상, 쿨톤 메이크업이었나? 메이크업 영상에서 바르셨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사고 싶었어요.
근데 저처럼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난리가 난 거예요. 근데 이미 단종 예정인 그런 제품이었나? 단종이 됐어요. 근데 이걸 찾으시는 분들이 꾸준히 되게 많았나 봐요. 그래서 릴바레에서 이걸 다시 재출시를 해주셨어요. 제가 또 이 색감을 보고 어떻게 안 사요? 얘는 약간 딸기 우유? 완전 쿨도 아니고 살짝 웜 쿨 그 사이에 있는 베이비 핑크 느낌이고 얘는 그냥 진짜 누가 봐도 핵cool톤의 그 핑크 블러셔. 그리고 얘는 약간 거기서 좀 무화과랑 흰기 섞인 듯한 그런 색깔이거든요. 가을, 갬성 이런 느낌이고 얘는 완전 여쿨, 완전 라이트 톤. 제가 블러셔를 원래 한 개만 바르지 않거든요. 막 이것저것 섞어서 바르는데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있어가지고 중앙에 포인트 줄 땐 또 얘를 바르고 감싸주고 싶은 부분에 얘를 바르고 하면 돼서 좋더라고요. 오늘도 얘를 발랐는데 거의 이걸 두 개 섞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딱 발라주는데 얘네가 생각보다 발색이 되게 잘 돼요. 그리고 이 블러셔에서 아주 좋은 향긋한 향이 나요. 아, 너무 좋아. 하나만 있어도 다 될 것 같고 요즘에 좋아하는 게 데이지크 블러셔 팔레트랑 요거랑 피 블러셔 그리고 제가 또 릴리바이레드 순수빔 그거 되게 좋아하잖아요. 그거보다 약간 연한데 가루 타입으로 된 정말 쿨 톤 느낌 낭낭한 블러셔들이라 가지고 코 끝에 썰어줘도 너무 예쁘고 그냥 여쿨 그 자체입니다. 여쿨분들 이거 사보세요. 원래 블러셔는 많을수록 좋아. 너무 예뻐요. 이 브러쉬도 좋네. 뮤드 블러셔 브러쉬예요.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. 그 다음은 제가 또 최근에 좋아하는 애교살에 바르는 섀도우가 생겨가지고 이거 웨이크메이크 퓨어 라벤더 블러링이거든요. 그냥 진짜 라이트한 컬러들밖에 없어요. 거의. 다들 아시다시피 제가 너무 연하기만 한 팔레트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음영 쌓고 눈 확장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인지라 너무 뽀용뽀용한 컬러만 들어있는 거는 제 기준 살짝 활용도가 떨어진다고 느끼거든요. 이거를 애교살에 바르니까 거의 보면은 이렇게 6컬러가 정말 애교살에 발라주면 너무 예쁜 컬러들이더라고요. 매니줄 네 번째 컬러인데 얘를 이렇게 약간 핑크인데 펄이 콩콩콩콩 들어가 있는 그런 컬러거든요. 근데 이게 되게 뽀용해요. 너무 예쁘죠? 실제로 봐야 훨씬 예쁜데 제가 요즘 애교살을 하얗기만 하게 하는 것보다는 그 좀 핑크 컬러로 애교살 이렇게 해주니까 아련한데 약간 유니크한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. 이렇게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그런 건데 펄 날림 막 심하지 않고 여쿨 그 자체예요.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? 이런 컬러거든요. 예쁘죠? 진짜 예쁘죠? 얘네를 애교살을 발라주니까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. 펄이 콩콩콩 박혀있어가지고 진짜 예쁩니다. 그래서 좀 색감 있게 애교살 하고 싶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. 여기 있는 연한 핑크 컬러들 애교살에 발라주니까 너무 예쁘고 여쿨 찰떡이더라고요. 이 팔레트 애교살 진심녀들한테 추천드립니다. 또 제가 요즘에 너무 좋아하는 팔레트가 있는데 제가 발색 잘 되고 색깔 많은 팔레트를 좋아해요. 딱 이거지 않습니까? 이거 진짜 너무 예쁘죠? 처음에 딱 출시된 거 보자마자 와 이거는 진짜 사야 된다. 안 사고는 못 배기는 팔레트다 해서 바로 결제를 했습니다. 역시나 실제로 봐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 펄들 다 예쁘고 이거 진짜 특히 약간 울먹스러운 메이크업 하기에 딱이고 이 핑크 컬러 진짜 잘 쓰고 흰색으로 보이는 이 컬러도 약간 쉬머인데 눈 앞머리 밝히는 하이라이트 해주거나 섞어서 애교살 발라주거나 하기 딱 좋더라고요. 얘도 아이라인 풀어주기 좋은 삼각존 뒤트임까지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컬러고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잖아요. 솔직히 이 코덕은 이거 그냥 보기만 해도 배부르거든요. 아직 안 사신 분들, 화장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, 눈 확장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꼭 사세요. 에이블랙이라서 발색도 진짜 잘 되거든요. 퀄리티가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원래도 에이블랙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는데 에이블랙에서 나온 팔레트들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어요. 일단은 이거 핑크색. 좋아하는 컬러들만 발라봤는데 이 정도? 요렇게만 해도 화장 진짜 끝이에요. 오늘도 얘를 사용해서 했거든요. 예쁘죠? 답답하지도 않고 발색 너무 잘 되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뭐야? 진짜 너무 예쁘다. 이거는 갖고만 있어도 돼. 팔레트에 내장돼 있는 브러쉬인데 이렇게 한쪽은 팁이고 한쪽은 브러쉬라서 이게 은근 사용하기 되게 좋더라고요. 이런 것까지 또 잘 들어있으니까 너무 괜찮지. 그 다음은 제가 빠진 하이라이터가 있어가지고 보여드릴 건데 쿨톤 분들 진짜 집중해주세요. 밀크 영롱 하이라이터 콩닥 핑크. 되게 저렴해요. 생긴 것도 뭐 그냥 귀엽게 장난감처럼 생기고 해가지고 기대를 크게 하지 않았어요. 근데 이게 코에 발랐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발랐을 때 실제로 보는 게 훨씬 예쁘고 이렇게 하트가 살짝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이 부분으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탁 발라주면 굳이 브러쉬 안 써도 그냥 이렇게 톡톡 해주고 손으로 이렇게 톡 해주니까 제가 최근에 좀 크게 느낀 게 쿨 톤 메이크업을 하니까 막 블러셔, 섀도우, 립 다 쿨하게 발랐는데 하이라이터를 그냥 스킨빛으로 나오는 그런 샴페인빛, 아이보리빛 그런 것들이 안 어울리더라고요. 그냥 살짝만 발라도 여기만 약간 누리끼리하고 따로 놔. 이거를 바르니까 예쁜 거예요. 제가 진짜 퀄리티를 기대 안 했는데 그냥 쿨 톤한테 찰떡인 그런 느낌? 올리브영 가면 파니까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이런 느낌인데 바르는 게 훨씬 예뻐요. 꼭 코끝에 한번 발라보세요. 갖고 다니면서 하기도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귀여워가지고 되게 조그맣고. 그리고 오늘 바른 립 에스쁘아 티틀드 핑크인데 다 하고 그냥 덧발라주기 너무 좋은? 덧발라도 진해지지가 않아요. 촉촉하고 광도 이뻐가지고 밖에서 막 립 자꾸 덧바르면 립이 너무 진해져서 부담스러울 때 있잖아요. 녹아내리면서 발리는데 예쁘죠? 이렇게 딱 광이 나면서 예쁩니다. 그리고 여러분 투쿨포스쿨에서 새로 나온 컬러인데 8호 문더스트 이런 애인데 이렇게 바르면은 플럼 핑크? 딥하면서 뮤트한 핑크 컬러인데 포도빛도 나고 자주빛도 나는 그런 컬러예요. 시간이 지나면 광이 더 셔르르르 올라오는 그런 틴트거든요. 쿨 톤 베이스 립 바르고 안쪽에다가 이렇게 발라주면 유난히 광택이 예뻐가지고 너무 예쁜 립이 연출이 됩니다. 진짜 예쁘죠? 하나도 안 끈적거리고. 그리고 또 롬앤에서 나온 새로운 애들 안 보여드릴 수가 없잖아요. 틴트랑 립스틱이랑 제가 둘 다 올영 가서 테스트 해봤는데 립스틱은 자칫 잘못하면 가을 뮤트 컬러처럼 보이는 살짝 웜한 느낌의 모브 컬러더라고요. 패스하고 틴트만. 블러셔는 되게 차분한 그런 느낌이에요. 살짝 혈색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오늘도 이거를 발랐는데 이 릴바레의 비중이 너무 커가지고 그냥 얘는 풀어주는 느낌으로만 사용했어요. 블러셔랑 틴트. 이 틴트는 입에 바르면 진짜 내 입술 컬러 같은 MLBB 같은 그런 느낌으로 올라오더라고요. 제가 원래 이 롬앤 블러셔 라인의 전 색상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되게 좋아해요. 확실히 가루 날림이 적어졌고 그냥 물들듯이 발리더라고요. 근데 저는 원래 그 제형도 되게 뽀숑뽀숑한 그런 느낌이라서 좋아했기 때문에 확 너무 좋아졌다 이런 거까지는 모르겠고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얘는 좀 더 맑게 발리는 느낌? 아 그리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블러 매트 틴트가 생겼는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각질 쩌는 입술에 원래 매트 립 바르면 각질부가 더 쩔잖아요. 얘가 좀 그 각질을 좀 눌러주면서 살 위에 덮여지는? 원래도 이렇게 약간 이렇게 꾸덕꾸덕한 듯한 똥 뭉치는 듯한 약간 롬앤 블러 퍼지 틴트 같은 그런 제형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메꿔지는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최근에 나온 매트 틴트 중에 제일 좀 좋다 해야 되나? 오늘 얘를 먼저 베이스로 깔아주고 막 입술 확장하고 방금 소개해드린 촉촉이 틴트들 발랐는데 베이스로 깔아주기 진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같은 라인에서 예쁜 다른 컬러가 있는데 저는 여쿨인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약간 봄 걸쳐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. 얘는 6호 헤이지 핑크, 5호 6호. 그리고 안쪽에 같이 발라주면 예쁜 컬러가 8호 쿨 페어리. 근데 저는 이런 베이스를 깔아주고 촉촉 립이랑 같이 써주는 게 더 예쁘다고 생각해가지고 얘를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요즘 좋아해서 맨날 잘 들고 다니는 가방 두 개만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할게요. 한 개는 얘인데요. 진짜 예전부터 눈독 들이던 가방인데 선물로 보내주신다고 고르라 해가지고 직접 고른 가방이에요. 디자인이 되게 심플한데 이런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아무 때나 매기도 다 잘 어울리고 이렇게 가방에 끈 묶는 이런 똑딱이도 있고 오늘 같은 이런 룩에 이렇게 매주기 너무 좋은? 이렇게 매주기도 진짜 심플해가지고 예뻐요. 그리고 은근 많이 들어가. 이런 느낌? 이렇게 안에 공간이 이렇게 있거든요. 쿠션 넣고 또 에어팟, 파우더 팩트, 30ml짜리 향수, 립 4개. 이 립이 되게 크거든요. 이런 삼각대, 렌즈 스뷰네, 폰, 비타민 영양제, 중요한 핸드크림 하나 더 넣어도 돼. 크림 아직도 여기 공간이 남거든요. 쿠션 하나 더 넣어도 돼. 블러셔, 립스틱 하나 더 아무렇지 않게 다 껴요. 너무 괜찮아요, 진짜. 많은 물건이 들어가 있어요. 요즘에 되게 애정하는 백이에요. 집 앞에 나갈 때도 그냥 뭐 맨투맨, 조거 팬츠 이런 거에도 너무 잘 어울리고 이런 예쁜 가디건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가방. 얘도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진짜 눈독 들이던 가방이에요. 이런 느낌으로 돼 있는데 얘도 포인트가 되거든요. 브라운도 있고 블랙도 있는데 이 블랙이 더 예뻐가지고 저는 블랙으로 선택을 했는데 브라운도 예쁘더라고요. 이게 진짜 좋은 게 얘보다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예전에 1박 2일로 서울 갈 때도 들고 갔어요. 립, 아이라인 다 들어가 있거든요. 지금 이렇게 이만큼 남잖아요. 또 이렇게 왼쪽 이렇게 당기면 복조리처럼 돼 있어가지고 진짜 많이 들어가요. 캔버스 소재라서 되게 가벼워. 물건을 꺼내려면 또 풀어서 이렇게 꺼내야 돼가지고 살짝 불편한 게 있긴 한데 불편함이 뭐야? 무시할 수 있을 정도로 예쁘고 많이 들어간다는 거. 그냥 너무 귀여워. 보부상백이에요. 이런 가방입니다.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요즘 잘 쓰는 아이템들, 새로 산 아이템들까지 뭐 향기, 기초, 색조 이런 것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. 진짜 진심으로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